네, 우리가 앞에서 얘들아 이제 평면상에서요. 그죠? 자, 평면상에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 배웠었던 거 기억나시죠? 자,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난다. 자, 그리고 완전히 일치한다. 그리고 만나지 않는다. 즉 평행하다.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었어요. 그죠? 자, 그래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는 두 가지로 보셔야 됩니다. 자, 그 두 직선이 평면상에 놓여 있느냐 아니면 공간상에 놓여 있느냐라는 거죠. 자, 여러분 공간이라고 하면 이렇게 직육면체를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직육면체 다들 그릴 수 있으시죠? 자, 하나 그려보도록 합시다. 자, 이렇게 직육면체를 그린 다음에 자, 이때 여러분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러 이렇게 직선으로 이루어졌죠. 이렇게 직선 모서리가 총 몇 개니? 어, 모서리가 총 열두 개인 거 아시겠죠? 이 열두 개의 직선, 이 직선에 대한 위치관계 같이 살펴보자라는 건데요. 자, 평면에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 같은 게 있어요. 보세요. 한 점에서 만난다. 여러분 보실까요? 자, 예를 들어서 요 직선하고 자, 요 직선 어떻습니까? 요 점에서 만나지 않습니까? 그래서 한 점에서 만난다. 똑같죠. 자, 그리고 일치한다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를 들어서 이제 요 직선하고 자, 그대로 자기 자신, 그죠? 자기 자신이 돼야 돼. 자, 일치한다 나오고요. 똑같습니다. 그죠? 똑같이 나와요. 자, 평행하다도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요 직선하고 요 직선이 어떻습니까? 평행하죠? 이렇게 평행하다도 공간상에서 위치관계로 존재한다라는 거죠. 자, 근데 여러분 밑줄 한번 꺼볼까요? 자, 어떤 게 새로 생겼느냐 하니까 꼬인 위치. 어, 이거는요, 공간상에서만 있습니다. 여러분 보세요. 평면상에서는요, 꼬인 위치 없어요. 자, 한 점에서 만난다, 일치하다, 그리고 평행하다, 요 세 가지밖에 없었죠. 자, 공간에서 위치관계 다시 봅시다. 한 점에서 만난다, 일치한다, 평행하다 어떻습니까? 똑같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거기에 뭐가 추가됐어? 하나가 더 추가됐다라는 거죠. 꼬인 위치이다. 자, 그러면 여러분 우리 꼬인 위치가 뭔지 알아봐야 되겠죠. 밑줄 그어주시고요. 학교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. 자, 꼬인 위치라는 것은 공간에서만 있어요. 여러분 평면상에서는 꼬인 위치가 없어요. 공간상에서 뭐가 있다? 꼬인 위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꼬인 위치는 뭐냐면요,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돼요. 자, 서로 만나지 않아야 합니다. 그리고 평행하지 않아야 합니다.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돼요. 자, 뭐라고요? 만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, 여러분. 자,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얘하고 얘는 꼬인 위치가 될 수 있습니까? 안 되죠. 만나잖아요. 만나는 것은 꼬인 위치가 아니라는 거예요. 자, 두 번째는 어떤 조건도 만족해야 된다? 평행해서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. 여러분 따라서 얘하고 얘는요, 꼬인 위치가 아니에요. 왜? 평행하면 안 된다라고 했잖아요. 그죠? 자, 그래서 쌤하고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자, 우리가 이제 요 세 가지 요 일치한다는 뺄게요. 자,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부터 우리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. 자, 한 점에서 만난다. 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, 얘들아. 자, 요렇게 자, 요 직선 보이세요? 요 직선하고요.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. 어, 우리 빨간색으로 체크 한번 할 수 있을까? 어, 요 아이 하고요. 자, 요 아이하고 한 점에서 만난다, 한 점에서 만난다. 우리 한번 그려보자고요. 자, 그러면 얘들아, 자, 요거 어때요? 어, 자, 보이시나요? 여기서 한 점에서 만나죠? 자, 그리고 뒤에 안 보이는 거, 얘 보이시죠? 얘도 여기 한 점에서 만납니다. 자, 그리고 또 여기서 한 점에서 만나는 거 또 얘하고 얘가 있어요. 그죠? 따라서 요 직선하고요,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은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.
자, 그리고 세 번째 볼 건데요. 자, 이번에는 이렇게 평행하다 같이 살펴보도록 합시다. 자, 세 번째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 똑같이 요 직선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이 직선하고 평행한, 어, 평행한 직선 한번 찾아볼까요? 자, 요렇게 맞습니까? 자, 그리고 또 요렇게 맞습니까? 자, 쌤이 지금 얘하고 얘기했어. 자, 요 아이하고 만나지 않는, 그죠? 평행한 직선을 찾아주시면 되는 거야. 자, 하나 더 있죠? 어디 있어? 여기도 있습니다. 그죠? 보이시죠? 자, 그래서 요 아이하고 평행한 어, 모서리는 자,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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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를 찾을 수 있겠네요. 자, 그리고 네 번째 이거 중요합니다. 이제 꼬인 위치를 찾아보도록 할 건데, 자, 네 번째 꼬인 위치 한번 같이 찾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, 요 직선 보이세요? 이 직선하고 꼬인 위치를 찾아보자고요. 그러기 위해서는 만나면 안 된다 그랬죠? 자, 그래서 우리가 지금 총 열두 개의 모서리가 있는데 이 아이를 제외하고 열한 개의 모서리 중에서 만나는 것은 어떻게 해야 돼? 제끼셔야 돼요. 얘들아, 어떻게? 만나는 거 제껴야 되겠죠? 이거 제껴야 되지? 왜냐면 여기서 만나잖아요. 그죠? 좀 전에 뭐라 그랬습니까? 한 직선하고 만나는 모서리 네 개를 다 제껴주셔야 돼요. 자, 그럼 요 아이 제끼셔야 되죠. 자, 요 아이 제끼셔야 되죠? 자, 요 아이 제끼셔야 됩니다. 총 네 개 제꼈죠? 자, 요 녀석 제끼고, 요 아이 제끼고, 자, 요 녀석 제끼고, 요 아이도 제끼셔야 되는 거죠. 자, 그리고 우리가 좀 전에 자, 평행한 모서리도 다 찾아봤습니다. 그죠? 자, 요 아이하고 평행한 모서리 세 개 제껴주세요. 자, 요 아이 제끼셔야 되고, 자, 얘 제끼셔야 되겠죠? 자, 요 아이 제껴야 됩니다. 그럼 남는 모서리가 몇 개입니까, 여러분? 열한 개 중에서 네 개 제꼈어요. 그리고 세 개 제꼈죠? 자, 일곱 개를 제꼈으니까 네 개가 남네요. 그 네 개가 뭐다? 꼬인 위치가 되는 거죠. 자, 그럼 그 네 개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? 자, 찾으셨습니까? 어, 어딨지? 어, 요야, 요야. 한 개 찾아주세요. 한 개. 어, 그리고 또 찾아주세요. 자, 두 개. 자, 또 찾아주세요. 자, 세 개. 또 하나 더 있어. 저 어디에 있죠? 네 개. 이렇게 네 개의 꼬인 위치를 찾을 수 있다라는 거죠. 네, 개념 확인 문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자, 다음 그림의 정육면체에서 색칠한 두 모서리의 위치 관계를 구하시오. 자, 여러분 이거는 공간이죠. 공간상에서 두 직선의 이 빨간색 선분 보이시죠? 이 모서리의 위치 관계를 구하시오. 자, 여러분 얘하고 얘는 지금 어때요? 자, 평행이죠. 어, 그래서 얘는 자, 평행이다라고 적어주시면 돼요. 자, 두 번째는 뭡니까? 여기 한 점에서 만나는 거 보이시죠? 자, 그래서 한 점에서 만난다. 어, 한 점에서 자, 만난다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죠? 자, 삼 번이 중요하다라고 했어요. 삼 번. 자, 이거 뭐였더라? 공간에서만 있는 두 직선의 위치관계지. 자, 여러분 얘하고 얘입니다. 자, 어떤 관계일까요? 평행도 아니에요. 여러분 얘하고 평행한 것은 자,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가 평행하죠. 얘는 지금 평행이 아닙니다. 자, 그렇다고 요 직선하고 요 직선이 만나지도 않아요. 그러면 뭐라고 했지 이거를? 꼬인 위치라고 했던 거 기억나실까요, 여러분? 자, 이거는 꼬인 위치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. 자, 다시 한번 외워봅시다. 자, 꼬인 위치가 되기 위해서는 일단 공간에서만 꼬인 위치가 있는데요. 평행에서는 안 된다. 그죠? 평행에서 안 된다. 그리고 한 점에서 만나서도 안 된다. 어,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는 그러한 위치 관계에 있는 이 두 직선의 위치 관계를 우리는 꼬인 위치라고 하겠다라는 거죠.